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도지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지금 시장 이슈가 많아서 오늘 영상이 평소보다 조금 길 수도 있는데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지금 시장 돌아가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실 거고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타기 절대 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을 드려왔고 제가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 되면 매수하세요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일단 제 영상 끝까지 꾸준하게 봐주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대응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것저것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도지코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하이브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십사 점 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셨고 오늘도 최대 오백만 원치만 사세요라고 말씀드렸어요. 대략적으로 칠십만 원 정도 되겠죠. 칠십만 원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개인들은 무조건 시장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단타인데 제가 일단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추천드릴 거예요. 오늘은 요게 눈에 들어와서 근데 다행히 매도는 했는데 혹시라도 못 팔았다 욕심내면 절대 안 돼요. 지금은 욕심낼 것도 아니고 무조건 단타 대응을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이 생각을 꼭 하셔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하이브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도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립니다. 도지코인 소통방은 말 그대로 도지코인 들고 있는 분들끼리 모여서 여기에서 소통을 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판 깔아드리고 여기에서 쓸데없는 광고글 올리는 분들 내보내기 하면서 매매 어떻게 하면 된다, 요 정도만 제가 관리를 해드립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채워가는 거예요. 도지코인이 어떻게 된다, 그리고 시장 관련된 기사, 이슈들 이런 것들 서로 올리면서 정보 공유하고 각자 어떻게 대응을 할지에 대해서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이제 고민하는 공간입니다. 도지코인 소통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도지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크립토닷컴도 위험하다라는 기사가 떴어요. 사실 모든 투자는 심리가 정말 중요한데 지금 크립토닷컴에서 발행했던 크로노스 어제 급락을 했고 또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완전 코인장이 겨울로 접어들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다들 이제 뱅크런 이슈가 조금 터지기 때문에 후오비 같은 대형 거래소에서도 지금 현재 삼십오억 달러 정도를 준비해 놓고 있다라고 밝혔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원화로 약 구십조 정도, 요 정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유동성 위기가 없다라고 지금 어떻게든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는 지금 시장 심리가 돌아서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지금 모든 코인들이 다 파란색이에요. 그나마 엑시인피니티 올라가던 것도 다시 지금 윗꼬리 달았고 그 외에 나머지 코인들은 전부 다 빠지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이거는 시장 문제인데 과연 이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이냐, 우리가 요거를 조금 지켜봐야 됩니다. 네, 도지코인 주봉 먼저 볼게요. 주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도 여기 라인 터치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음봉이긴 한데 이번 주에 올라간다면 백삼십 원 부근까지는 반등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오늘 제가 일어날 일은 아닌 것 같고, 일단 이번 주에 백삼십 원 언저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십일월이 지금 현재 십사 일이죠. 십일월에 드라마틱한 상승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십일월 통으로 그냥 조정받을 가능성까지 여러분들이 열어놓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에프티엑스 파산 이슈로 인해서 사실 솔라나부터 많이 빠졌다면 지금은 도지가 그나마 잘 버티고 있고, 리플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앞자리 오가 깨졌죠. 그리고 뭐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칠백 원대까지 내려갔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천백만 원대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모든 코인들이 다 묻어지고 있는 가운데 어쩌면 다 저점 갱신하고 있죠. 도지는 그나마 육십일선을 지금 지키고 있는 모습이에요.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 도지 같은 경우에는 냉정하게 본다면 추세는 살아있는 게 맞아요. 추세는 살아있는 게 맞는데 아직까지 추매할 타이밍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 추매라고 한다면 보통 이렇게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해도 늦지 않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도지가 추매할 타이밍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시장의 심리. 심리가 굉장히 위축됐습니다. 위축되면서 모든 코인들이 다 빠져나가고 다들 뱅크런 이슈로 인해서 현금 확보를 어떻게든 하려는 움직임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 굉장히 어려워요. 이럴 때 우리 개인들이 진짜 잘 버텨야 돼요. 지금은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한데 안 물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건 현금이에요. 현금을 어떻게든 들고 있어야 지금은 대응이 가능합니다. 절대 침착하게 대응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솔라나 보세요. 솔라나는 지금도 저점을 깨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만 원에 있다가 밑으로 내려왔고 지금 현재 만 칠천 원까지 밀렸어요. 굉장히 많이 밀렸죠. 사실 물타기라는 거 여러분들이 요 단어는 지금 머릿속에서 일단 지우세요. 모든 코인들 마찬가지입니다. 물타기는 지금 절대 하면 안 되고, 왜냐면 아직까지 바닥이 완전 확인된 게 아니에요. 분명 증시는 반등을 하는데 코인 쪽은 지금 거래소들 이슈가 있어서 앞으로도 조금은 주춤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물타기보다는 일단 관망을 하면서 어떻게든 현금을 들고 계셔야 돼요. 그거를 지금 하셔야 여러분들이 살아남을 수가 있고 진짜 바닥 찍었을 때 제대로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도지코인이 그나마 나은 게 머스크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기 때문에 머스크 형이 만들어가는 사업, 우리 일반인들이 그릴 수 없는 큰 그림을 머스크가 그리고 있죠. 거기에서 분명히 도지가 중추적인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든든한 뒷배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안심이 되는데, 확실한 건 도지도 일단은 코인이잖아요. 코인이니까 어쩔 수 없이 시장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지금 모든 코인들이 다 저점 갱신하는데 도지는 일단 저점까지 내려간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경거망동할 게 아니라 굉장히 침착하게 대응을 잘 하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시면 이렇게 사십 퍼센트대, 오십 퍼센트대 수익도 나고 심지어 팔십 퍼센트대까지 수익이 나요. 돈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돈 벌 수 있으니까 지금은 무조건 돈을 벌어야 됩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돈 벌고 멘탈 잡으세요. 진짜 바닥 왔을 때 제대로 저점에서 매수해서 수익 많이 보려면 지금 어떻게든 현금을 조금씩 늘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장이 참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시장을 버텨내기 위해서 우리 개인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시장에 맞는 대응을 해야 되고, 지금은 욕심낼 게 아니라 무조건 단타로 끊고 가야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일 한 글자 남기는 분들께는 제가 오늘 하이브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